참 꽃피는 봄을 바라보고 저녁이면은 이 달빛과 함께 노는 참 그런 거 보면은 이 참 신선이 따로 없는 것처럼 느껴지죠. 취선당, 취한 신선이 사는 곳이다. 전에 언젠가 그 참선 선자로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신선 선자래요. 취한 신선이 그 태백산 호젓한 산중에서 사는 모습을 그렇게 말했는데 그 원두막이 삐딱 해가지고 그랬다고 했죠. 그래 지내다 보니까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기후스님은 어디 가서 살고 주광스님은 어디 갔는지 동스님은 뭐 이렇게 모두 안부도 묻고 이 강원도 지나가는 길에 들린 사람도 있고 일부러 또 찾아온 사람도 들어 있고 이랬어요. 그랬는데 어느 날은 그 취암이라고 하는 분하고 또 이 조경재라고 하는 아주 상당한 학식이 있는 그 거사 두 분이 왔어요. 취암 거사는 자기 나름대로 도를 얻은 도인이라고 상당한 자부심이 있는 분이었고, 경재 선생은 아주 서예도 잘하고 이 한학에 박학다식한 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두 분이 아주 친하게 지냈는데 같이 왔더라고. 그래서 이제 점심을 먹고 차를 마시고 원두막에 앉아 있는데 어떤 젊은 사람이 낯가오리 모자를 쓰고 잠바를 입고 이 배낭을 지고 들어왔더라고. 그래가지고 와서 이제 지나가다가 들려놓으라고 자기 소개를 하고 합석을 하게 됐는데, 취암거사는 자기가 천하의 제일이라고 참선을 많이 해가지고 주력을 오만이 반매훔을 10년 동안 했답니다. 그랬더니 일념이 돼가지고 헛생각을 하면은 머리가 따끔따끔 아파가지고 망상을 못하게 됐대요. 망상 자체가 일어나면은 머리에 그런 반응이 왔답니다. 그 저절로 일념이 안 될 수가 없고, 그 뒤에 무자 화두를 해가지고 이 밀양 포충사 그 내원암에 계시던 혜산 큰 스님한테 인가를 받았다. 그렇게 말하고 다녔어요. 그래서 누구라도 선에 대해서는 자신 있다고 이 거량을 하고 싶어 하고 막 그 자기 자랑도 은근히 하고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 그 사람, 젊은 사람이 와서 이제 인사를 하고 이러니까 이 취암이 <clears throat> 그 사람 보고 어디에 살아요? 조금 이 고압적인 자세로 말하더라고. 그러니까 저 안동 근처에 삽니다. 안동 어디에 살아요? 그 뭐 산속에 톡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냥 지냅니다. 그럼 거기서 뭐 하요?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뭐 그렇게 참선이라고 흉내 내고 있습니다. 상당히 겸손한 어투로 대답을 했어요. 그때다 싶어가지고 이 취암거사가 아, 참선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러니까 젊은 스님이 그렇게 공부 많이 했으면 왜 그래 물어요? 딱 정색으로 이렇게 말하니까 취암이 주춤하더라고. 그래 자기가 모자를 벗으면서 한다는 말이, 나도 사실은 승려인데 내가 행동이 점잖지 못하고 모가 나가지고 이렇게 속복을 입고 다닙니다 하면서 자기가 서암 스님 상자래요. 전에 종정했던. 근데 뭐 머리가 없고 그렇더라고. 그러더니 한참 있더니 혼자 너무 저 밖에 나가더니 연기가 솔솔 나와요.
그 담배 냄새가 나더라고. 그래 이제 다시 와서는 제가 참 다른 거는 이성에 대한 게나 다른 욕심은 거의 다 떨어졌는데 이 담배 하나를 못 끊어 가지고 성녀된 몸으로 담배를 피우다 보니까 승복 입기가 부끄러워서 참 죄송합니다 하면서 아주 솔직하게 그렇게 얘기를 해서 참 사람이 진솔하구나 나는 속으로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보고는 취하면 더 이상 묻지도 안 하고 스님이라 하니까 조금 멈칫해서 그냥 얘기를 하다가 이제 갔는데, 그 스님은 이제 내가 같이 자고 내일 간다 하고, 그러다가 그 아래 동네에 얼마 안 되는 거리에 있는데 자기도 그 소문을 들었대요. 어떤 젊은 보살이 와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상당히 공부가 많이 돼 가지고 여기저기서 비구니들이 뭐 물으러 오고 지도를 받고 보살도 오고, 나도 말은 들었어요. 그런데 뭐 궁금해도 혼자 가기도 그렇고 나도 자신도 없고, 그래 그 사람 얘기 나와가지고 아침을 먹고 나서 그래 스님요, 그래 공부 많이 한 그 처녀가 있다는데 한번 가봅시다 그러더라고. 나도 어이 얼씨구 저 기다렸다는 뜻이 그럼 가봅시다. 나도 궁금했는데 혼자 가기도 그렇고 못 갔습니다. 그래 이제 갔습니다. 가니까 그 등럼에 외딴 집을 구해가지고 살면서 공부를 하는데, 간접적으로 소문을 들었지만 뭐 얼굴도 처음이고 대화도 그렇고, 아 그래 은근히 이 스님은 공부를 잘못하면은 지도라도 좀 해볼까 뭐 이렇게 한 수 가르쳐 주려고 간 것 같은데, 이 보살 모습을 딱 보니까 사람 얼굴이 아주 맑고 아주 미녀라. 또 그때 38살인가 36, 7인가 뭐 그 정도 됐을 때라요. 그래서 자기가 서슴없이 막 얘기를 하는데 우리는 뭐 말할 틈도 없고 말도 얼마나 잘하는지 음성도 낭낭하고, 자기가 대학교 다니면서 3학년 때에 결혼을 했대요. 근데 참 얼굴이 반반하고 사람이 똑똑하기도 하고 그래 놓으니까 영화 감독을 하는 그 정식 감독도 아니고 그 밑에 있는 사람 뭐 부감독이라고 하던가 그 사람하고 어째 참 눈이 맞아서 결혼을 했는데 그 집안에서 그렇게 반대를 했답니다. 그 뭐 여자들 상대로 맨날 그래 돌아다니고 영화 찍는다고 하는 사람 그 가진 재산도 없고 안정도 안 되고 말렸는데도 당사자가 뭐 좋다고 해서 결혼을 하고 졸업도 안 했답니다. 3학년 때 뭐 결혼하고는 학교도 안 다니고 그랬대요. 그래가지고 인천에서 사는데 살면서 보니까 이거 뭐 점점 더 능력도 없어 보이고 막 망나니 짓을 하는데 이게 그 뻔하잖아요. 그런 사람들 다 바람 피우고 뭐 처녀 유부녀 뭐 이래가 노골적으로 그런 얘기도 하고 막 이러는데 그 사이에 그래도 아들 형제가 태어났대요. 점점 더 하고 막 도저히 살 수가 없는 형편이 돼서 이혼을 했답니다. 그 애들도 남편이 양육하기로 하고 자기는 홀로 이제 조그마한 방을 하나 사는데 어른들이 반대했던 터라 친정은 잘 살았대요. 그래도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일체 손 안 벌리고 자기 혼자 하여튼 그의 말로는 라면만 뭐 3개월을 끓여 먹었다 하든가 뭐 그 정도로 고생 고생 하면서 살다가 해인사 백련암에 가가지고 성철 스님께 공부하는 법을 배웠대요. 그냥 아마 그때에 무슨 일원상을 그려놓고 성철 스님이 그 이름을 써가지고 원상을 그려놓은 게 있는데 그것을 액자를 해가지고 방에 붙여놨더라고. 그래 아마 화두 공부를 했는가 봐요. 그런데 특이한 게 하루 한 끼 점심만 먹고, 점심도 주로 보니까 그날 또 이 국수를 쉽게 하니까 국수를 석유곤로에다가 물을 끓여가지고 국수를 삶아가지고 식혀서 그 생식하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 따순 거 먹으면 안 되거든요. 참 생식한다고 했습니다. 생식을 하면서 국수를 삶아 주로 먹고 그 근처에서 나는 대추, 밤 이런 거 이제 호두 같은 거, 뭐 땅콩이나 잣 같은 거 이런 열매를 많이 먹고 주로 국수를 먹으면서 생식을 하는데 공부는 12시부터 3시까지 그렇게 공부를 한대요.
그러는데 자기가 공부하면서 겪은 얘기를 하는데 이게 보통 아니라 세 번이나 자기가 캄캄해졌다가 또 밝아졌다가 또 캄캄해졌다가 밝아졌다가 세 번을 그런 경험을 해놓았고 얘기하는데 아주 당당하고 보통 사람은 뭐 말 상대가 안 될 정도로 깊이 있게 공부를 한 얘기를 쭉 하는데 우리는 둘이 뭐 정신없이 그 얘기 듣는다고 뭐 재밌게 말도 하고 내용도 또 들을만 했고 그래가지고 그 스님은 들으면서 고개를 막 이러더라고 내보고. 그 사람이 딴 데, 딴 눈 팔 때 아무 말도 못하고 둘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내가 호주 있으면서 봉화에 가면은 그 부산에서 또 두 내외가 내 따라온다고 그 집을 지어가지고 사는 분이 있었어요. 호주 온 뒤에도 한국에만 가면 내가 봉화 거기 살았던 그 근처에 가서 한 일주일 쉬면은 피로가 확 풀리고 참 좋아요. 방도 아주 그 거사님 내외가 내 방을 하나 만들어 두고 이불도 아주 내가 오면 쓰도록 그래 해가지고 아주 단출하게 사는 이 불심이 깊은 분이었어요. 가면은 이제 그 사람 안부를 물어보고 안부를 물어보고 이러는데 잘 지낸다 하고 이랬는데 어느 땐가 가서 물으니까 비구니가 됐대요. 근데 그때 보살로 있을 때 다른 사람도 이 머리를 깎고 공부를 하면은 더 좋지 않겠나, 비구니 스님도 지도하기도 좋고 이래 했다고 그러면서 그때도 하는 말이 자기는 특정한 모습을 가지고 뭐 해가지고 이런 거 보다가도 제복은 싫고 보살로 이래 있으니까 너무나 자유스럽고 편하대요. 그래서 뭐 모자도 빵꾸 난 것도 옷도 뭐 다 떨어진 거 입고 영주 봉화로 돌아다녀도 잘 부끄러운 것도 없고 그렇게 자유스럽고 좋다고 그래서 머리 안 깎겠다고 그러더라고. 그랬는데 나중에 들으니까 비구니가 됐다 하더라고. 근데 그 이제 자기 살던 곳에는 자기 서울에 있는 부모님이 와서 살고 겨울에는 추우니까 봄, 여름 이제 덜 추울 때 와 살고 겨울에는 서울에 가서 지내고 그런데요. 아이고, 그럼 잘 됐네 이랬는데 그 다음에 가서 물으니까 거기에 적극적으로 도와주던 최씨 내외라고 있어요. 지금도 아마 거기 삽니다.
그래서 그 전에 들은 바로는 전라도 고흥에 가서 절을 짓고 있다 이러더라고. 그냥 그때도 이미 인천에 법당이 있었대요. 보면은 상당히 힘이 있어가지고 다른 신도들이 있었길래 법당을 지어놓고 신도들끼리 기도하고 가끔 거기에 인천에 가고 그랬어요. 그런데 또 승려가 돼가지고 고흥에 절을 짓고 있다 그 소문을 들었죠. 그런데 그 뒤에 가서 물으니까 아이고 그 스님이 입적했어요 또 이러는 게라. 아이고 어쩌다가요. 그리고 최씨 내외가 장례식 때 갔답니다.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마 승려가 되어서인지 그전인지 또 남자를 사귀었던가 봐요. 그 최씨 내외 하는 말을 들어보면은 그 고흥에 가서 불사를 하고 있는데 자기하고 친한 사람이, 근데 스님인지 처사인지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아마 내 생각으로는 어떤 승려 같아요. 근데 조계종 승려는 아니고 그때 나이가 많아가지고 안동에서 행자 교육을 받았다고 하는 거 보니까 다른 종파의 승려였는 것 같아. 그 조계종에서는 직지사나 이 통도사 주로 뭐 이런 큰 절에서 행자 교육 받지 안동에서는 안 받거든요. 다른 종파 승려가 됐는가 봐. 그런데 아마 친밀하게 지냈지 싶어요. 그래 느닷없이 그이가 봉화 그 보살이 살던 토굴에 와가지고 그 어른 내외가 사는데 뭐 몇 마디 얘기하더니 아 제가 좀 여기 살아야 되겠습니다. 좀 비켜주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대요. 아 그러니까 딸내미 얘기도 전혀 이런 방법도 없었는 상태에서 느닷없이 웬 사람이 와서 그러니까 뭐 좀 서로 아마 좀 말다툼을 했는 모양이더라고. 그런데 다시 그이가 고흥에 가서 식칼을 들고 그 비구니를 살해를 했대요. 굉장히 여러 군데를 찔러가지고 완전히 부엌에서 그런 일이 발생해서 별세를 했다 이러더라고.
그래 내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참 아마 남녀 관계로 인해서 그런 결과가 왔지 싶어요. 그 얘기 전체로 들어본 것도 그렇고 참 혼자서 생식을 하면서 수행을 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이 여러 사람들 존경을 받고 많은 사람들 마을에서도 그 최씨 집에서 두부 하면은 두부 갖다 드리고 뭐 김치 같은 거 참 젊은 사람이 혼자 공부한다고 이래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위로를 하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아마 어떤 계기로 인해서 그 남자를 사귀게 되었는지는 모르지만은 결과를 보면은 과정을 짐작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참 아주 그 공부를 잘 하던 그분이 한 생각 잘못 내서 옛날에 업습이 되살아나서 남성과 가까이 하게 된 그 결과가 그렇게 비참한 모습으로 나타났지 않았나, 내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 참 이 사람이 일생을 큰 사고 없이 무난하게 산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남이 하는 것도 보고 참 이 자신이 바르게 서서 바르게 걷고 있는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그런 곳이 봉화 구마동 취선당에서 느낀 것이었습니다. 잘 계십시오. 뒤에 꽃이 보이는데 한국 동산에도 지금은 많은 꽃이 피어 있겠죠.